모타리온이 데스가드를 이끌고 본격적으로 활약하는 사이 은하의 다른 지역에서도 대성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임페리얼 피스트에선 훗날까지 이름을 남기는 영웅들이 하나둘 등장하기 시작하죠. 오늘은 임페리얼 피스트의 변화와 템플러 형제단의 탄생, 그리고 아라네우스 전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관심이 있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아래 타임라인을 참조해주세요. 모타리온이 데스가드를 재편하고 갈라스파르에서 활약하기 시작한 것이 이만 구천팔백오십사 년경입니다. 로갈돈이 발견된 것이 이만 구천팔백삼십오 년이니 벌써 이십 년 이상이 지난 셈이죠. 그 사이 임페리얼 피스트는 조금씩 바뀌고 있었습니다. 로갈돈은 효과가 입증된 것들은 굳이 바꾸지 않는 성격이었기 때문에 임페리얼 피스트의 기본적인 구조는 군단의 초기 시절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대성전이 진행되면서 임페리얼 피스트도 선호하는 전쟁 방식과 역할에 맞는 여러 변화가 필요해졌죠. 로갈돈은 신속하게 이러한 변화에 적응했습니다. 고집불통이라는 일반적인 이미지와 달리 사실 로갈돈은 상당히 실용적인 지도자였기 때문에 필요에 따른 변화에는 개방적이었거든요. 가장 뚜렷한 변화는 좁은 통로 등에서 유리한 돌격 부대와 장갑 및 요새 파괴에 적합한 무장을 장비한 부대의 비율이 크게 늘어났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적의 요새와 방어선을 무너뜨리는 임무를 자주 담당하는 임페리얼 피스트의 특징이 반영된 결과였죠. 임페리얼 피스트는 중화기를 선호하는 경향도 보였는데 단순한 파괴력보다는 전장에서의 정확성과 적응성이 높은 무기들을 더 선호했습니다. 예를 들어 위력과 연사력은 높지만 용도가 한정적인 오토캐논보단 다목적 활용이 가능한 미사일 런처를 선호했고, 파괴력은 높지만 유효거리가 짧은 멀티멜타보다는 정밀도와 사거리에서 우월한 라스캐논을 선호하는 식이었죠. 또한 임페리얼 피스트는 터미네이터 아머 개발의 가장 강력한 지지 세력 중 하나였습니다. 실제로 화성의 위성인 데이모스에서 개발된 인도미투스 패턴 터미네이터 아머를 대량으로 배치한 최초의 군단이기도 했죠. 이외에도 임페리얼 피스트는 특정한 임무나 작전을 위해 필요할 때마다 다양한 편제를 신설하곤 했습니다. 규모도 몇 개의 분대를 합친 것부터 여러 중대를 통합한 규모까지 다양했죠. 이러한 편제는 대부분 상비 부대가 아니라 특정 작전을 위한 한시적인 형태였지만요. 돌파 공성 분대는 임페리얼 피스트의 뛰어난 적응력과 실용적인 면모를 잘 보여주는 예시입니다. 돌파 분대는 가장 위험한 전장에서 선봉 돌격 부대를 막기 위해 특별히 고안된 부대입니다. 정면에서 쏟아지는 막대한 화력을 받아내기 위해 거대한 boarding shield로 방패벽을 만들고 전진하는 전술을 주로 사용하죠. 돌파 공성 분대가 언제 처음 시작되었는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정황상 임페리얼 피스트가 창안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돌파 공성 분대라는 개념이 퍼져나가는 데에는 대성전 초기 돌파 분대의 장교였던 에반더 가리우스가 중요한 역할을 했거든요. 에반더 가리우스는 테라 출신으로 통합전쟁에도 참전했던 베테랑 중 베테랑입니다. 대성전 초기 대부분의 군단이 그랬듯 임페리얼 피스트도 루나울브즈와 다양한 연합작전을 펼쳤습니다. 특히 락트리칼이라는 행성의 외계인들을 섬멸하는 과정에서 가리우스는 루나울브즈 소속의 코바른이라는 장교와 깊은 우정을 쌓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함께 싸우면서 서로의 목숨을 구해주었고 결국 그 캠페인이 끝날 무렵에는 같은 군단이 아니었음에도 서로를 형제라고 부를 정도로 긴밀한 사이가 되었죠. 이후 대성전이 확대되는 과정에서 루나울브즈의 프라이마크인 호루스는 베테랑 전사들을 모아 타 군단과 함께 싸우며 얻은 교훈들을 정리했습니다. 호루스는 용병술에 뛰어난 재능을 보이면서도 자만하지 않는 프라이마크였고 항상 다른 군단의 장점을 흡수하기 위해 노력했거든요. 이때 임페리얼 피스트가 운용했던 돌파 분대의 작전 수행 능력에 깊은 인상을 받았던 코바르니는 루나울브즈에도 이러한 부대를 창설하면 유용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루나울브즈의 다른 장교들은 로갈돈의 아들들은 방패라도 들지 않으면 전투에 나서지 못하냐며 오히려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임페리얼 피스트의 돌파 분대 장교였던 가리우스와 강한 유대감을 가졌던 코바르니는 고집을 꺾지 않았고 이러한 부대의 필요성을 강력하게 내세웠죠. 실용적인 전술가였던 호루스는 돌파 분대의 전술적 가치를 알아보았고 루나울브즈에도 비슷한 분대를 창설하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코바르니는 루나울브즈 최초의 돌파 분대 장교가 되었죠. 루나울브즈에서도 그 유용성이 입증되자 돌파 분대는 곧 모든 군단에 퍼져나가게 됩니다. 이 시기 루나울브즈는 가장 뛰어난 성과와 전적을 자랑하는 존경받는 군단이었으니까요. 가리우스와 코바르니의 우정은 이후에도 쭉 이어져서 가리우스는 임페리얼 피스트에서 루나울브즈와 가장 가까운 전사 중 하나가 됩니다. 이 우정은 훗날 호루스헤러시가 발발하면서 끔찍하게 깨지고 말죠. 참고로 임페리얼 피스트는 이 전술을 계속 발전시켰고 나중에는 기함인 팔랑크스의 방어를 담당하는 팔랑크스 와더라는 부대도 창설하게 됩니다. 좁은 함선 내에서 벌어지는 전투에 특화된 이 부대는 방패벽 전술을 전문적으로 훈련받았고 엄격한 군기와 꺾이지 않는 의지로 유명했습니다. 이들은 훈장도 잘 달지 않았고 명예로운 업적도 거의 기념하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복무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비교할 수 없는 영예였으니까요. 이 팔랑크스 와더는 군단의 기함을 지키는 최후의 방어선이자 군단이 적의 함선에 승선할 때 가장 먼저 투입되는 최정예 돌격부대로 활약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임페리얼 피스트가 창설한 여러 부대 중에서도 가장 눈부신 공적을 자랑하는 것은 바로 로갈돈의 명령으로 창설된 템플러 형제단입니다. 템플러 형제단은 로갈돈이 칠 군단을 지휘하게 되고 십여 년 정도가 지났을 무렵에 창설되었습니다. 원래 이들은 임페리얼 피스트의 기함인 팔랑크스에 존재하는 서약의 신전을 지키는 임무를 맡은 전사들이었습니다. 이곳은 신전이라는 이름을 달고 있긴 했지만 미신이나 종교적인 장소는 아니었습니다.
대신 대성전과 제국의 진리라는 인본주의적인 사상, 그리고 이를 위해 희생된 전사들에게 헌정된 일종의 기념관에 가까웠죠. 임페리얼 피스트는 이곳에 쓰러뜨린 적들의 찢기고 불탄 깃발들을 전시하고 전사한 군단 내 영웅들의 동상을 세웠습니다. 이곳은 황제와 프라이마크에 대한 영원한 충성의 맹세를 되새기는 고귀한 장소였습니다. 로갈돈과 황제를 제외하면 이곳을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사람은 오직 템플러 형제단에 속한 전사들 뿐이었죠. 템플러 형제단의 가장 중요한 의무는 이 서약의 신전을 지키는 것이었지만 실제로는 임페리얼 피스트가 대성전을 위해 정복하는 곳이면 어디든 참전했습니다. 이 템플러 형제단은 군단 내에서 가장 뛰어난 전투력을 가진 최정예 베테랑들로 구성되어 있었으며 군단의 실질적인 일중대 역할을 했습니다. 당연히 이들이 사용하는 장비 역시 군단에서 가장 훌륭한 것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정교하게 제작된 artificer armor와 combat shield를 착용했고 장인이 만든 훌륭한 파워 소드를 사용했죠. 또한 Solarite power gauntlet이나 아키오테크 피스톨처럼 매우 희귀한 무기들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여담이지만 이 Solarite power gauntlet은 썬더 워리어 시절에 개발된 귀한 무기로 특수한 유물 파워 코일을 사용해서 일반 파워 피스트보다 더욱 강력한 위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Solarite gauntlet은 거의 파괴가 불가능한 강력한 외피가 특징이었는데 소재의 녹는 점이 매우 높은 것인지 테라의 용융핵 근처에 위치한 폭풍회랑에 있는 용광로에서만 제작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지금은 살라맨더가 된 십팔 군단이 큰 희생을 치러서 점령해낸 것이죠. 이 전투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사십 케이 역사 구 편을 참조해주세요. 아무튼 임페리얼 피스트는 기함인 팔랑크스의 플라즈마 코어를 용광로 삼아서 이 무기를 제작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여전히 제작이 쉽지는 않아서 기본적으로는 임페리얼 피스트의 장교들만 사용할 수 있는 상징적인 무기였습니다. 템플러 형제단은 약 천 명 정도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뛰어난 전투력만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인류를 하나로 통합하겠다는 대성전 정신에 대한 확고한 믿음과 압도적인 열정을 가진 전사에게만 자격이 주어졌죠. 게다가 가혹한 선발 절차를 통해 강력한 투지와 비범한 전투 기술을 증명한 자만이 템플러의 문장을 달 수 있었습니다. 임페리얼 피스트가 요새 건설과 방어전으로 유명했던 것과 달리 템플러 형제단은 맹렬한 공격의 화신이었죠. 인류의 적들 중에서 이들의 돌격을 견뎌낼 존재는 거의 없었습니다. 템플러 형제단은 항상 최전선에서 적의 방어선을 박살내며 아군을 위한 길을 열고 동료들에게 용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참고로 이때는 아직 사슬로 무기를 묶는 전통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 전통이 임페리얼 피스트에 도입되는 것은 앙그론이 제국에 귀환한 뒤의 일이거든요. 아무튼 프라이마크를 제외하면 이 템플러 형제단을 지휘할 수 있는 유일한 자리는 바로 임페리얼 피스트의 퍼스트 캡틴, 즉 일중대장이었습니다. 임페리얼 피스트의 전통에 따라 템플러의 지휘관이 되어야 하는 퍼스트 캡틴은 언제나 군단 내에서 가장 강력한 전사가 맡았죠. 퍼스트 캡틴은 모든 임페리얼 피스트 전사들의 맹세를 책임지는 수호자와 같은 자리였기 때문에 막대한 권위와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대성전 중반부터 이 자리는 단 한 사람의 것이었습니다. 바로 지기스문트죠.
지기스문트는 통합전쟁 말기 테라의 한 도시에서 태어났습니다. 통합전쟁이 끝날 무렵 아직 소년에 불과했던 지기스문트는 전쟁으로 부모와 고향을 잃고 난민들과 함께 오염된 폐허로 피신했습니다. 통합전쟁 직후의 테라는 여전히 혼란스러웠습니다. 지도층들은 황제 아래에 굴복하며 질서를 갖추었지만 사회의 밑바닥에선 여전히 수많은 무법자들이 날뛰는 중이었죠. 젊은이들은 기괴한 상징으로 몸을 치장하고 시체왕이나 하데스의 여왕 같은 거창한 이름의 갱단을 만들었습니다. 매드맥스 영화와 같은 상황이었던 것이죠. 이들은 밤마다 찾아와 힘이 없는 나약한 난민들을 죽이고 괴롭히고 약탈했습니다. 고아들은 이들에게 특히 손쉬운 사냥감이자 좋은 징집원이었죠. 지기스문트가 속한 고아 무리의 리더는 테라라는 용맹한 여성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시체왕이라고 자칭하는 갱단이 찾아오자 쇠봉을 휘두르며 맞서 싸웠습니다. 그녀는 이 싸움에서 부상을 입었지만 결국 갱단을 쫓아내는 데 성공했죠. 하지만 그녀는 자존심의 상처를 입은 갱단이 돌아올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고아들을 데리고 숨었지만 결국 은신처가 발각되고 말았죠. 갱단이 다가오자 테라는 고아들에게 하수구에 숨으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부상에도 불구하고 맞서 싸울 준비를 했죠. 테라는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 무릎을 꿇고 눈을 감은 뒤 무기로 사용하는 쇠봉에 이마를 대는 자세를 취했습니다. 그녀가 항상 싸움 전에 하는 일종의 의식이었죠. 어린 소년이었던 지기스문트는 이 모습을 지켜보다가 그녀에게 그 자세의 의미를 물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대답해주지 않았죠. 갱단이 가까워지자 테라는 부상에 신음하며 은신처의 문으로 다가갔습니다. 지기스문트는 테라에게 함께 도망치자고 제안했지만 그녀는 거절했습니다. 테라는 일전의 싸움에서 갱단에게 너무 많은 피해를 입혔고 이대로 도망치면 갱단은 끝까지 고아들을 추격해 사냥할 테니까요. 이들에게서 해방될 유일한 방법은 맞서 싸워서 더 큰 피해를 주는 것 뿐이었습니다. 테라는 혼자 은신처 밖으로 나가서 그들과 마주했습니다. 하지만 잠시 후 갱단이 다시 고아들에게 나오라고 외치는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테라가 실패한 것이 분명했죠. 고아들이 모두 두려움에 떨고 있는 가운데 지기스문트가 일어나 문으로 향했습니다. 지기스문트는 싸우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는 테라 다음으로 나이가 많다는 점을 제외하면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는 평범한 소년이었으니까요. 그는 몸은 날랬지만 강하진 않았고 싸움에서 이겨본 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가 나서지 않는다면 이곳에 있는 다른 고아들이 그 대가를 치르겠죠. 그래서 지기스문트는 문 밖으로 나갔습니다. 문을 연 지기스문트는 피웅덩이 속에서 죽어있는 테라를 발견했습니다. 갱단은 무릎을 꿇고 항복하지 않으면 테라처럼 죽게 될 것이라고 말했죠. 지기스문트는 두려움에 떨며 무릎을 꿇고 테라의 쇠봉을 집어들었습니다. 갱단은 그의 저항을 조롱하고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지기스문트는 테라가 했던 것처럼 눈을 감고 이마를 쇠봉에 가져다 댔죠. 그러자 지기스문트는 마음이 안정되고 떨림이 멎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몇 초 뒤 갱단은 지기스문트를 덮쳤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지기스문트가 기적적으로 갱단들을 모두 물리치고 고아들을 지켜낸 것입니다. 어린 소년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무용이었죠. 얼마 후 지기스문트는 칠 군단에 징집되었고 스페이스 마린이 되었습니다. 지기스문트는 아스타르테스가 된 이후에도 테라의 의식을 계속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세는 사십 케이 시점까지 이어져서 스페이스 마린들, 특히 블랙 템플러가 전투 전에 맹세를 하는 자세로 사용되고 있죠. 지기스문트는 임페리얼 피스트에 들어온 이후에도 빠르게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후보자 시절에는 훗날 오랜 친구가 되는 파프니르 란을 만나기도 하죠. 지기스문트는 놀라운 무용 덕분에 최연소로 템플러 형제단의 가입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는 템플러 형제단의 일원이자 대장장이었던 아피우스 밑에서 훈련을 받았습니다. 아피우스는 지기스문트가 위대한 전사의 자질을 가지고 있으며 언젠가 템플러 형제단 이상의 존재가 될 것임을 느꼈습니다. 시험의 마지막에 아피우스는 지기스문트에게 무엇을 위해 싸우냐고 물었죠. 임페리얼 피스트는 적 앞에서 물러서지 않는 기계로 유명했지만 그 이유는 각자 달랐으니까요. 지기스문트는 과거 자신이 고아들을 보호하기 위해 싸웠던 일을 떠올리며 자신은 스스로를 보호할 힘이 없는 제국민들을 지키기 위해 싸운다고 대답했습니다. 아피우스는 이 대답에 만족했고 그를 정식으로 템플러에 합류시켰죠. 지기스문트는 템플러 내에서도 눈에 띄는 전사였습니다. 얼마 후 새로운 퍼스트 캡틴을 뽑아야 하는 상황이 왔죠. 지기스문트도 후보자로 나섰습니다. 앞서 임페리얼 피스트에서 퍼스트 캡틴이 되려면 가장 뛰어난 전사여야 한다고 했죠. 그래서 퍼스트 캡틴이 되려면 특별한 전투의식을 치러야 했는데 바로 이백 명의 템플러 형제단과 일 대일 결투를 벌여 모두 물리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도 쉬지 않고 연속으로 말입니다. 지기스문트는 로갈돈의 근위대인 허스칼의 대장 아르카무스가 지켜보는 가운데 의식을 시작했죠. 지기스문트는 놀라운 실력으로 상대들을 연달아 쓰러뜨렸습니다. 계속된 결투로 점점 지치고 상처를 입었지만 지기스문트는 백구십구 번째 상대였던 칼리바르까지 항복시켰죠. 마지막 상대는 그의 스승이었던 아피우스였습니다. 이때 아피우스는 컨뎀터 드레드노트에 안치된 상태였죠. 지기스문트는 계속된 결투로 매우 지친 상태였습니다. 아피우스는 드레드노트의 강력한 힘과 속도를 앞세워 지기스문트를 몰아붙였고 결국 지기스문트의 검이 부러졌습니다. 지기스문트는 패배가 임박했음을 느꼈죠. 템플러의 수장이라는 자리는 다른 전사의 것이 되겠죠. 지기스문트는 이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지기스문트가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은 그가 항상 운명과 맞서 싸우며 물러나지 않은 결과일 뿐이었습니다. 명예나 직위 혹은 자부심 때문에 나선 것이 아니었죠. 만약 자신이 맹세의 수호자가 될 만큼 강하지 않다면 실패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했죠. 그러나 그 순간 지기스문트의 머릿속에 목소리가 스쳤습니다. 지금 그가 나서지 않는다면 다른 누군가가 그의 자리에서 대신 죽게 될 것입니다. 지기스문트는 그것이 자신의 목소리였는지 아피우스의 것인지 혹은 테라의 목소리인지 구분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목소리가 지기스문트를 움직였죠. 지기스문트는 아피우스의 공격을 피해낸 뒤 번개 같은 움직임으로 드레드노트의 관절과 동체들을 베어냈습니다. 아피우스가 대응조차 할 수 없는 속도였죠. 결국 아피우스는 항복했고 지기스문트는 마침내 이백 명의 템플러 형제단을 모두 무찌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때 로갈돈이 신전으로 걸어들어왔죠. 로갈돈은 여기서 지기스문트를 템플러의 새로운 지휘관이자 임페리얼 피스트의 퍼스트 캡틴으로 임명하고 그에게 relic power sword인 임페라토르 렉스를 하사했습니다. 이것은 지기스문트가 얼마나 강력한 전사인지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그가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싸우는 사람이라는 걸 잘 보여주는 일화입니다. 실제로 지기스문트는 임페리얼 피스트의 퍼스트 캡틴으로서 가장 치열한 전장에서 활약하게 되지만 호루스 헤러시가 끝날 때까지 살아남으며 경이로운 업적들을 세우게 됩니다. 그의 전설에 대해서는 나중에 호루스 헤러시가 시작되면 더 자세히 알아보죠. 한편 이 시기 임페리얼 피스트는 또 다른 중요한 전쟁을 치릅니다. 아라네우스 연속체는 태양계 근처에 위치한 여러 행성들의 연합체로 기원이 알려지지 않은 고대의 워프 게이트들을 통해 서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이 워프 게이트 네트워크의 중심에는 아라네우스 프라임이라는 행성이 있었는데 기계 중심적 문화를 가진 귀족 집단이 통치하는 탐욕스러운 산업 왕국이었습니다. 이곳은 지표면에서 자연적인 식물이 자라지 않았기 때문에 필요한 영양분은 해조류로 뒤덮인 주변의 해양 행성에서 공급받았고 주변 행성들의 지각 깊숙한 곳까지 파고 들어가서 자원을 채취했죠. 아라네우스 프라임의 귀족들은 이 산업력의 정점에 있었는데 강철 산맥처럼 생긴 대도시 위로 수 킬로미터나 솟아있는 철탑 위에서 거주했습니다. 제국과 아라네우스 연속체와의 접촉은 우연히 발생했습니다. 게헤니얼 공세 후에 귀환하던 한 함대가 워프에서 표류한 끝에 연속체의 변방행성 중 한 곳에 도착한 것입니다. 이 함대는 워프로 다시 도약하기 전에 아라네우스 연속체에게 포위당했고 사이버네틱 개조를 받은 전사들에게 함선을 점령당하고 말았죠. 그러나 함대의 아스트로패스가 내지른 비명이 이마테리움에 울려 퍼졌고 이를 감지한 인류 제국은 아라네우스 연속체를 인지하게 되었습니다. 제국은 우선 사절 함대를 파견한 뒤 연속체에게 충성을 맹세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아라네우스 연속체의 귀족들은 자신들보다 더 큰 인류 제국이 존재한다는 주장을 믿지 않았고 황제에게 굴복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는 오히려 인류 제국에게 조공국이 되어서 아라네우스 연속체에 합류하라고 제안했죠. 이 오만한 제안에 대한 제국의 대답이 바로 임페리얼 피스트였습니다. 아라네우스 연속체를 정복하는 임무는 당시 이니트 삼십구 가문의 사령관이었던 하시인 요나드가 맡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가문이란 임페리얼 피스트 내에 존재했던 부대 단위의 일종으로 두 개의 대대를 모은 단위입니다. 요나드는 이니트의 가장 위대한 속주행성 출신으로 로갈돈이 제국에 합류한 직후에 칠 군단을 위해 직접 선발했던 최초의 이십 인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영예로운 전사들은 군단 내에서 더 퍼스트라고 불렸죠. 앞서 잠깐 언급했던 허스칼의 대장 아르카무스도 더 퍼스트의 일원입니다. 요나드는 방대한 경험을 가진 전사로 많은 사람들이 제국 최고의 전략가 중 하나라는 평을 내릴 정도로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요나드는 유능한 함대 사령관이자 공성전 지휘관이었고 치밀하게 계획을 수립한 후에 잔혹할 정도로 신속하게 집행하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이번에도 요나드는 군대를 준비하고 배치하는데 극도의 신중을 가했습니다. 요나드는 탈란 행성을 집결지로 삼아 수개월 동안 충분한 전력을 집결시킨 뒤 아라네우스 연속체를 향해 이동을 시작했죠.
수백만의 제국군과 메카니쿰 병력, 그리고 이만 명 이상의 임페리얼 피스트를 실은 수천 대의 함선이 워프로 진입했습니다. 요나드는 전군을 동원해서 일제히 공격을 가했고 단 하루 만에 연속체의 변방행성계를 압도했습니다. 연속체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깨닫기도 전에 요나드의 군대는 다음 목표를 향해 진군했죠. 요나드는 앞서 파견되었던 사절단을 통해서 연속체가 워프 게이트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이를 공격의 수단으로 삼았습니다. 요나드는 워프 게이트 하나를 점령하자 사전에 계획한 대로 군대를 여러 부대로 분할한 뒤 워프 게이트를 이용해서 공격을 개시했습니다. 제국군은 새로운 행성계에 도착하자마자 곧장 공격을 시작했고 다음 게이트를 장악하고 점령지들을 요새화한 뒤 그 다음 행성계로 점프했습니다. 연속체는 반격을 시도했지만 그때마다 오히려 게이트를 역이용당해 큰 피해를 입고 말았죠. 제국군의 피해를 입힐 때마다 그들은 몇 배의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고작 두 달 만에 연속체는 수도라고 할 수 있는 아라네우스 프라임을 제외한 모든 행성을 잃었습니다. 마침내 인류제국의 함대가 행성 상공에 집결하자 함대의 그림자로 하늘이 완전히 가려질 정도였죠. 아라네우스 프라임의 귀족들은 패배를 깨닫고 항복을 선언했습니다. 이렇게 아라네우스 연속체는 인류제국에 굴복하게 되었죠. 이후 임페리얼 피스트는 연속체의 행성들의 함선을 착륙시키고 그들에게 인류제국의 방식을 가르칠 사람들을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기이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갑자기 기묘한 외계 함선들이 워프게이트에서 쏟아져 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기괴하게 부푼 초거대 함선 주변으로 작고 어두운 소형 함선들이 맴돌고 있는 구조의 대함대였죠. 어떤 전조도 경고도 없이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외계 종족이 누구이며 어떻게 이 타이밍에 공격을 해왔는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남아있는 소수의 증언에 따르면 이들은 공허보다 깊은 어둠, 살아 움직이는 번개, 불꽃을 휘감은 크롬 등을 사용했다고 하죠. 확실한 것은 이들이 정복이 아닌 파괴를 위해 왔다는 점이었습니다. 순식간에 여섯 개의 행성계가 불타올랐고 별들은 끔찍하게 타오르다가 차가운 잔불로 변해 무너져 내렸습니다. 행성들이 파괴되는 것을 본 제국의 함선들은 황급히 도망쳐서 본대에 그 소식을 알렸습니다. 요나드는 방금 정복한 영토가 빠르게 무너져 내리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그는 병력을 모두 집결시켜서 소수의 지역이라도 방어할 것인지 아니면 모두 잃어버릴 것인지를 결정해야 했습니다. 만약 방어에 성공한다고 해도 그 대가는 끔찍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요나드는 이곳을 정복하라는 명령을 받았고 의무를 저버릴 생각이 없었습니다. 요나드는 신속하게 결정을 내렸습니다. 소수의 함선들이 워프 게이트를 통해 질주해서 이동한 뒤 흩어져 있는 제국 함대에게 그의 명령을 전달했죠. 외계 종족이 성계를 넘어올 때마다 임페리얼 피스트는 그들을 막아섰습니다. 방어자들은 수적으로도 화력으로도 열세였기 때문에 생존 가능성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생존만이 승리는 아니었죠. 그들은 최선을 다해서 맞서 싸우다가 감당할 수 없는 숫자의 적이 나타나면 게이트에 부착해둔 탄두를 폭발시켰습니다. 게이트가 폭발하는 빛은 우주와 워프 양쪽에서 새로 태어난 태양처럼 밝게 타올랐죠. 그리고 수많은 외계 함대가 그 폭발에 휘말려 산화했습니다. 정체불명의 적들이 멈춘 것은 아라네우스 프라임의 게이트가 폭발했을 때였습니다. 모든 게이트가 소멸하자 이 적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죠. 이들이 공허 속으로 녹아내린 것인지 아니면 게이트의 폭발에 휘말려 전멸한 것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비록 승리는 제국의 것이었지만 임페리얼 피스트와 제국군이 치른 대가는 상당했습니다. 아라네우스 연속체가 가지고 있던 모든 행성계가 멸망했고 수천 명의 임페리얼 피스트와 수십억의 인간들이 희생되었죠. 하지만 그 대가로 아라네우스 프라임은 살아남았습니다. 워프게이트의 붕괴와 임페리얼 피스트의 방어선을 뚫고 침투했던 외계 함선의 공격은 이 행성의 모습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지표면은 비정상적인 불길에 갈라졌고 도시들은 균열 속에서 무너졌으며 잿더미에 뒤덮였습니다. 한때 높았던 첨탑들은 부서진 하단부만 남아 마치 흉측한 이빨처럼 솟아있었죠. 이 불타버린 잔해를 본 제국은 이 행성에 새로운 이름을 붙였습니다. 죽음의 문턱까지 내몰렸지만 여전히 살아있는 행성에 어울리는 이름이었죠. 그리고 그 이름이 바로 네크로문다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훗날 워드베어러가 되는 십칠 군단 임페리얼 헤럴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에피소드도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